자, 기아 모닝 차량입니다. 자, 운행 중에 갑자기 변속이 안 돼서 견인 입고되었습니다. 지금 계기판에 기아 레바는 항상 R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실제 레바를 움직여 봅니다. 아, 기아 레바를 움직여도 계기판에는 후진 기아가 들어가 있는 걸로 지금 표시가 되네요. 일단 전기 배선 쪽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회로가 여기네요. 그 후진등 휴즈로 오는 배선 영 점 오 화이트 티씨엠하고 그 다음에 영 점 삼 그린 후진등 회로 쪽 요걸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 자, 이씨유로 입력되는 후진등 신호선 백색을 커팅을 하니까 어, P, N, D 신호가 정상적으로 계기판에 입력이 됩니다. 아, 진단 결과 요 정션 박스 휴즈가 모여있는 이 내부에서 전기 배선이 잘못되었습니다. 자, 회로도 어, 인히비터 배선 요 R 후진 쪽으로 지금 전원이 계속 공급되고 있네요. 자, 일단 이거를 교환해야 됩니다. 아, 좀 머리 좀 아프겠네요. 아.